오늘 저녁이다.
먹방 들켰다. 다 마셔, 마셔.
나도 알래. 뭔지 모르겠지만. 왜 힙한데? 나는 개미.
맞아, ant girl이잖아, ant girl.
어? 나 이해 못해. 왜 갑자기 ant야?
안 돼, 설명할 수 없어.
그거 봤어요? 쿵푸 팬더?
네.
댓글 한번 볼까?
싫은데. 난 이미 봤지롱.
마피아는 죽일 사람을 선택해주세요.
늑대예요, 여러분.
늑대가 돼.
아우, 사랑해요.
난 늑대고 넌 미녀.
빰 빰빰 아아아아아아 빰빰. 뭐야?
아낀다.
요즘 말이야. 내가 말이야.
아, 엔믹스 진짜 chaotic하다.
Chaotic?
야, 냉방이야.
Sweet
너무 저희 한 번도 케이크 엎은 적 없었거든요. 내가 그 틀을 깼어.
엔믹스는 아무래도 틀을 깨고 고정관념을 깨는 앨범을 하고 있으니까.
맞아. 그런 그럼요. 그게 저희의 추구미로서.
자, 오늘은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와, 지금도 쌩얼이야?
네, 일단 볼터치 먼저 해볼게요.
고양이, 판다, 토.
뭐해? 아.